자, 이번 문제 보도록 할게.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말 어미의 특성에 대해 공부했지요? 라고 물어봤어. 어, 재밌네요. 자, 어미는 나타나는 위치에 따라 선어말어미와 어말어미로 구분되고, 어말어미는 다시 연결, 종결, 전성으로 구분된다 라고 얘기했네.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한번 도식화를 해볼 수 있겠다. 첫 번째로 어, 정신을 못 차렸지? 어간이 아니라 어미입니다. 어미를 이렇게 분류한다. 첫 번째 어말어미, 그리고 두 번째 선어말어미로 분류한다. 선생님, 여기 지금 한, 한 칸 떼고 말한 거 느껴졌지? 선어말어미, 어말어미 앞에 온다 이런 얘기야. 그런데 어말어미는 다시 그 기능에 따라서 어떻게? 연결, 종결, 그리고 전성어미로 분류가 된대. 자, 맞지? 자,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정리한 내용을 다음 예문을 보면서 탐구해 본대. 아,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요 기역에서 미음까지의 예시 중에 어미들의 주목을 해서 살펴보면 좋겠다. 자, 그러면 샀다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샀다는 사다 에서 이렇게 활용이 된 형태인 거지. 맞니? 그러면 요 맨 뒤에 있는 놈 종결어미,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놈을 우리가 선어말어미라고 볼 수 있겠다. 다는 왜 종결어미인데요? 여기 지금 마침표 찍히는 거 보이잖아, 그지? 어, 온점이나 느낌표나 물음표, 즉 마침표가 찍힐 수 있다면 얘는 종결어미다 라고 보면 된다. 자, 다음에 아파서 한번 볼게. 아파서는 이렇게 볼 수 있겠다. 아프다 가 있겠고, 얘가 활용된 형태야. 아프아서. 자, 여기에 마침표 찍으면 좀 자연스럽지가 않지. 그러니까 얘는 어, 연결어미라고 보면 돼. 아파서 병원에 갔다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잖아, 그지? 그래서 연결어미 아서. 어, 이거 뭐 어디다 써야 되니? 자, 이렇게 쓸까? 종결, 연결. 자, 이렇게 써둘게. 자, 그 다음에 디귿을 한번 볼게. 항상 더 좋은 사람이 되어라. 봅시다. 일단은 기본형은 되다일 거고, 얘를 활용시켜서 어라라고 하는 어미가 뒤에 붙은 형태인 거야. 얘는 한 덩어리지. 그리고 마침표 찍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종결어미가 되겠네. 어, 얘도 똑같이 우리 일관성 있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볼까? 자, 얘도 연결어미, 그 다음에 얘도 종결어미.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네 셋 다 뭐가 되는 거야? 어말어미가 되는 거겠지. 맞니? 선어말어미는 요 안만 해당하는 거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어, 하고 보자. 하고. 얘 기본형은 뭐야? 하다지. 하다인데 얘가 하고로 활용됐어. 그럼 얘는 마찬가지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연결어미가 되는 거야. 근데 연결어미도 결국에는 어말이라는 거 보이지? 어말은 무슨 뜻이야? 단어의 끄트머리, 단어의 끝을 얘기하는 거고, 하고 뛰고 학교에 갔다잖아. 그럼 얘가 한 단어, 얘가 한 단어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한 단어의 끝에 있으니까 어말어미라고 생각해주면 된다. 자, 미음 볼게. 피는 계절이 왔다. 여기서 보면 피는의 기본형을 생각해보면 피다야. 그런데 얘가 피는으로 활용이 되었네. 자, 근데 보니까 계절이라고 하는 체언을 꾸며주고 있는 게 보이지? 보이니? 계절은 계절인데 어떤 계절이야? 피는 계절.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우리가 품사, 단어의 분류에서 체언을 꾸며주는 품사가 뭐였지? 얘는 관형사가 수식해주지. 맞지? 그러니까 원래 피다는 동사인데 마치 뭐인 것처럼, 관형사인 것처럼 활용된 거야. 맞지? 그래서 계절은 계절인데 피는 계절, 이런 식으로 체언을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잖아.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가 전성어미라고 불러. 성격을 전환해준다라고 하지만 품사는 여전히 동사인 거야. 이해가 되니? 동사가 마치 관형사인 것처럼 활용돼서 관형어로 쓰였다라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전성어미의 종류에는 명사형 전성어미, 관형사형, 부사형 전성어미까지 있어. 자, 그러면 문제 한번 접근을 해볼게. 자, 기역의 샀다에는 선어말어미와 어말어미가 모두 있습니다. 선어말어미, 어말어미. 됐죠? 니은의 아파서에는 어말에 오지 못하는 어미가 있습니다. 자, 어말에 오지 못한다. 그럼 범주해볼까? 어말이 아니면 뭐야? 선어말어미지. 그런데 봤더니 선어말어미가 있습니까? 없죠. 자, 아프 아선데 이게 이렇게 뭐 요거 의가 탈락된 형태인 거야. 어, 이거 이해되지? 자, 그래서 어말에 오지 못하는 어미가 있습니다. 요거는 틀린 설명이야. 아, 그럼 이 번이 정답이네. 자, 삼 번. 디귿에 되어라에는 문장을 끝내는 어미, 즉 종결어미가 있느냐? 봤더니 있죠. 사 번. 하고에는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기능, 연결어미가 있느냐? 있죠. 피는에는 용언을 관형사와 같은 기능을 하게 하는, 자, 이게 무슨 얘기야? 관형사 형, 형태만 관형사야. 전성어미 라고 부르고, 어미가 있는 걸 보니까 품사는 여전히 동사라는 걸 알 수 있지. 맞지? 동사, 용언이어야지 품사 그 어미, 어간 어미로 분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형태는 마치 관형사 형으로 쓰이지만 여전히 어미가 있기 때문에 품사는 동사다. 이 말을 반복하는 이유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그래서 적절한 선지야. 정답은 이 번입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